웅이야, 불 켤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맞아.
사진 진짜 잘 나온다.
잘 나와? 많이 올려줘. 그렇게 하는 거야, 맞아.
아, 엄마가 해줄게. 우와, 연기 냄새.
아이고.
어, 뜨거워.
뜨거워. 그렇게 위로 잡으면 뜨겁지. 장모님 이거 같이 드세요.
음.
엄마 생일 축하해주자, 엄마.
무조건 먼저 쉬어 그냥.
<laughs> 예, 먼저 세야죠.
먼저 생각 괜찮아.
웅이가 케이크 먹고 싶다 해서 그냥 하는 거야.
어차피 양력인 게 맛도 안 해.
예.
음력으로 해야지 맛있는 거지.
예. 아. 웅이 생일 한 번 더 할래, 그러면? <laughs>
태훈이 노래 불러줄 거야, 엄마?
엄마, 엄마 불러줘. 자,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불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사랑하는 엄마
사랑하는 엄마의 엄마 생일 축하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빡빡빡빡 짝짝짝짝.
웅이가 불어줄 거야? 더 세게, 더 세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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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더 세게.
어. 같이 불어라 얼른.
와! 어, 내 거 동영상이 안 됐어.
아, 불 켜고.
먹자 이제.